안녕하세요. 회생파산TV 아나운서 전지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영룡 법무사입니다.
급여압류 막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다고요. 이 대출금이나 카드값이 연체가 되는 상황에 처해 계신 분들이라면 월급 중요한데 이 압류 걱정 많이 하고 계실 것 같거든요.
네.
실제로 급여압류도 많이 당하게 되나요?
채권자가 이제 채무자가 연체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법 조치를 하는지를 좀 순서를 아시면 좋은데, 처음에 뭐 한 달 정도는 그 전화, 독촉 전화하고 독촉 우편물도 보내고 뭐 어떤 경우에는 집에 방문을 하기도 하고 추심 행위를 하죠. 그러다가 그게 안 통할 때 그럼 드디어 법 조치를 진행하게 되는데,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법 조치들이 통장에 이제 가압류 들어가는 조치를 많이 취하고요. 그다음에 직장을 이분이 다니신다. 그럼 당연히 급여에 가압류, 압류를 들어가게 됩니다.
아, 그럼 사실 생계를 계속 해야 되고 또 빚도 갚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막상 이렇게 들어오는 이 급여가 압류가 되면 굉장히 막막할 것 같거든요.
네. 네. 내가 생활비라는 게 정해져 있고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게 다 급여니까 급여를 통해서 해결할 계획들을 갖고 계신데 가압류 압류가 들어와 버리면 기본적으로는 185만 원을 넘어가는 돈은 다 뺏기거든요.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250만 원 급여를 받던 분이 갑자기 185만 원만 갖고 살아라 그러면 생활이 안 되시죠. 그때서야 부랴부랴 개인회생이라든가 이런 제도들을 알아보시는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.
그럼 이렇게 급여압류 막는 방법에 대해서 좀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방법들이 있나요?
네. 급여에까지 가압류가 들어올 상황이 예상이 된다 하시면 제일 효과적이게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하시는 거예요. 아직 급여에 압류가 안 들어온 상황에서도 먼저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면 압류가 들어오는 것 자체를 방어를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내가 좀 늦어서 이미 급여에 가압류, 압류가 들어왔더라도 그 이후에 개인회생을 발빠르게 준비해서 진행을 하시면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
그럼 급여압류가 되기 전, 후 대처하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 말씀인 건가요?
예, 약간 방법이 다른데요. 우리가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하실 때 채권자의 압류나 가압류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첫 번째로 급여에 아직 가압류나 압류가 안 들어온 상태에서 발빠르게 개인회생을 먼저 준비해서 진행하시게 되면 신청서 제출할 때 동시에 금지명령 신청서라는 걸 제출할 수가 있어요. 금지명령 결정문에 대표적으로 들어가는 게 급여에 가압류, 압류를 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법원에서 결정을 해주시거든요. 내가 그런 상황에 처해 계시다면 발빠르게 개인회생을 준비하셔서 압류 전에 먼저 신청하시면 이 금지명령을 받아서 압류가 급여에 들어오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. 네.
그럼 이미 급여압류가 된 상황에서 어떤 방법을 취해야 될까요?
네. 압류가 된 이후에는 중지명령이라는 걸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이미 압류가 들어왔더라도 더 이상 절차가 진행되는 것을 못하게 중지시켜준다는 거예요. 압류를 했다면 채권자는 급여압류 같은 경우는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 압류가 된 거죠. 그럼 내가 185만 원 제외한 나머지 돈은 법원에서 직장으로 통지가 가는 그때부터 이제 적립이 돼요.
법원에서 회사에 통보가 가나요?
회사를 제3채무자라고 하는데 나한테 급여를 줘야 되는 사람한테 보내는 거죠. 주면 안 된다고. 회사에서 보관을 하고 있어야 돼요.
그랬다가 채권자가 추심이라고 하는데 회사에 찾아가서 내가 압류권자니까 적립된 돈을 달라 그러면 줘야 되는 겁니다. 근데 그 추심행위를 못하게 막는 거예요. 중지명령을 통해서 적립돼 있는 그 돈을 채권자가 못 찾아가게 막는 거죠. 그랬다가 나중에 개인회생 인가결정까지 나면 돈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.
그 적립된 금액이 좀 상당히 많아지는 경우도 생길 것 같은데 적립된 금액은 채무자가 찾아서 그냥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?
저희 의뢰인들 중에 급여가 금액이 좀 크셨던 분들은 적립금이 뭐 몇천만 원 되셨던 분도 계세요. 왜냐하면 개인회생 절차라는 게 좀 복잡하게 진행되는 법원들은 1년도 가거든요. 복잡한 사건은.
그쵸.
대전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사건 같은데 거기도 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. 그 금액이 막 2, 3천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분 같은 경우 당연히 중간에 물어보시죠. 법무사님, 제가 영상을 보니까 우리가 중지명령 받았으니까 채권자도 그 돈은 못 찾아간다고 하고 회사에 계속 적립된다고 하던데 그 돈 나중에 제가 인가결정 받으면 쓸 수 있는 거죠? 이렇게 <laughs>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렇진 않아요. 왜냐하면 그 적립금을 채무자한테 다 줘버리면 채무자가 그 돈을 어디에 쓸지 법원도 알 수 없잖아요. 채무자가 하루라도 빨리 개인회생 절차를 마무리해서 갱생을 하는 게 이 제도의 취지이기 때문에 적립된 돈을 법원에서 가져갑니다. 법원에서 결정을 해줄 때도 변제 계획안, 시판 기타 사항란에 그런 사항들을 다 기재를 해서 결정을 해주고 계세요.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, 예를 들어서 내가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총 변제금을 3년 동안 4천만 원 변제하기로 한 분이 있어요. 개인회생 인가결정 받을 때까지 절차가 진행되다 보니까 적립금이 한 500만 원이 쌓였어요. 그러면 법원에서 첫 달에 인가결정 받고 그 다음 달 첫 달에 그 쌓인 500만 원을 변제에 투입하라고 해요. 그럼 내가 총 4천만 원을 갚기로 했는데 첫 달에 500만 원이 법원에 들어갔죠.
3,500.
그럼 나머지 3,500만 남았죠. 그러면 나머지 우리가 36개월 중에서 한 달을 빼고 35개월 동안 한 달에 나머지 돈 3,500을 한 달에 100만 원씩만 갚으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. 오늘은 그 채무가 연체 직전에 되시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제일 걱정하시는 게 급여에 가압류 압류 들어오면 어떡하나 이거거든요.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. 개인회생 제도, 금지명령, 중지명령 제도를 이용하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방어가 가능해요. 그리고 내가 이미 압류가 들어왔더라도 이 적립금 다 뺏기는 게 아닙니다. 법원에 들어가지만 그만큼 내가 변제금을 덜 내도 되니까 신청하시는 분이 그만큼 돈을 버는 거죠. 걱정이 되신다면 개인회생 제도를 빠르게 알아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급여 압류를 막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